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세븐의 김명우입니다. 언제 비가 왔냐는 듯 해가 났습니다만 오 일 동안의 괴물 폭우가 남긴 상처는 컸습니다. 겪어보지 못한 기상 상황의 기존의 방제 대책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폭우 피해 상황은 잠시 뒤에 집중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장관 인선 관련 대통령실 속보부터 전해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조금 전 논란이 된 강선우, 이진숙 두 장관 후보자에 대한 입장을 밝혔는데 이진숙 교육장관 후보자에 대해선 지명을 철회했습니다. 대통령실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자, 최지영 기자, 전해드린 것처럼 이진숙 후보자는 지명이 철회가 됐네요.
네, 맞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지명을 철회하겠다고 조금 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이 대통령에게 청문 종합보고를 한 우상호 정무수석은 브리핑을 통해서 이 대통령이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며 국회는 인사권자인 대통령의 뜻을 존중해서 조속하게 후속 조치를 진행해 줄 것을 당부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이 후보자는 앞서 제자 논문 표절 의혹 등으로 논란을 빚은 바가 있는데요. 여당 지도부에서도 이 후보자에 대해서는 교육부 수장이 될 이 후보자의 논문 표절 의혹이 치명적이란 판단을 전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자, 논란이 됐던 또 다른 인물이죠. 강선우 후보자 경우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이 부분도 분명히 했는데요. 우상호 수석, 강 후보자에 대해서는 이 대통령이 임명을 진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우 수석은 아직 임명이 되지 않은 열한 명의 장관 후보자 가운데 이진숙 후보자에 대해서만 대통령이 지명 철회를 한 것이라면서 강 후보에 대해서는 강행 의지를 더 분명히 했습니다. 다만 강행 배경에 대해선 이 대통령이 따로 설명을 주진 않았다고 했는데요. 다양한 통로로 대신 이 대통령이 의견을 청취하신 걸로 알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여당에서는 강 후보자의 갑질 논란이 장관직을 수행하지 못할 정도의 결격 사유로는 보지 않는다는 입장이 확고한 걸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권 관계자는 이 대통령이 직접 강 후보자를 추천할 정도로 신뢰가 큰 만큼 섣불리 낙마를 거론하긴 어렵다고 했습니다. 강 후보자의 청문보고서 채택 시한이 지난 십구 일이었던 만큼 이 대통령은 조만간 국회 재송부 요청을 할 걸로 보입니다. 야당의 반발에도 이 대통령이 강 후보자 임명을 강행하면서 당분간 정국도 급냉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통령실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참여연대는 오늘 논평을 내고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지명은 철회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참여연대는 논평에서 강 후보자 강행은 제식구 감싸기로 비판받을 것이라면서 새 정부에 대한 신뢰를 훼손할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민주노총 또한 강 후보자 지명 철회하라는 논평을 냈습니다. 민노총은 강 후보자는 성평등 의제에 대한 전문성, 추진력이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사회적 약자를 보호해야 할 여가부 장관 후보가 직장 내 약자의 부적절 언행을 하거나 이를 은폐 왜곡하려 했다는 것은 중대한 결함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대통령실 임명수순 발표에도 시민사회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이르면 내일 강 후보자에 대한 청문보고서 재송부를 요청할 것으로 전해집니다.
보다 못한 민노총에서도 강선우 여가부 후보자를 비판하며 지명 철회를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떠신가요? 갑질이 논란이 되어 온 나라가 이렇게 시끄러운데도 강선우 지명 철회를 하지 못하는 이재명 무엇 때문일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